네, 드디어 빌립지파 신천지 홍보관에 도착했습니다. 홍보관 입구로 들어와서 본격적인 관람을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영상관부터 들려보겠습니다. 첫 인상부터 상당히 트렌디한데요. 최근 유행하고 있는 전시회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물씬 듭니다.
영상은 방문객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창세기인 태초부터 오늘날까지의 성경의 흐름을 알려주는 내용이었어요. 그리고 신천지의 최근 활약상까지 포함이 되어 있고요. 직접 와서 보신다면 엄청난 몰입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영상관에서 나와서 다음 스팟인 신천지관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여러분, 신천지의 full name을 알고 계셨나요? 바로 신천지 예수교 증거장막 성전인데요. 세 글자인 줄 알았는데 12글자였다는 엄청난 반전. 앞에 보면 처음 오신 분들도 자세한 설명을 들을 수 있게 QR코드가 있는데요. 들어가면 홍보관에 대한 설명을 자세히 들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신천지 12지파와 총회라고 적혀 있네요. 계시록의 말씀대로 창조된 조직과 질서라고 적혀 있습니다. 시대별로 분류한 설명도 나와 있는데 생각한 것 이상으로 고퀄리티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구약시대, 신약시대, 오늘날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고요. 성경적으로 설명이 되어 있어서 신천지에서 12지파를 왜 이야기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이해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여기는 12지파 분포도입니다. 빌립지파를 포함한 12지파가 어느 지역에 있는지 한눈에 알 수 있겠죠. 다양한 지파들의 모습이 나오고 있고요. 빌립지파에서 운영하는 홍보관이다 보니까 빌립지파에 대한 소개 영상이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빌립지파 안에 속한 국내 지교회에 대해서도 확인을 하실 수 있고요. 참고로 여기 원주가 본부교회입니다. 해외교회도 나오는데 영국, 남아공 등 5개 나라가 속해 있네요. 다음은 예배 문화입니다. 예배 때마다 하나님께 예를 갖추기 위해서 흰옷과 검은 바지를 입고 신천지에서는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요. 이 문화에 대해서 잘 설명되어 있습니다. 간혹 흰옷 입은 성도님들의 모습을 무서워하시는 분들도 계시기도 하는데 신천지 성도들이 매일 흰옷을 입는 건 아니라고 하네요. 무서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밑에서는 예배 말씀을 필기하는 모습까지 사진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부분을 기성교회 성도님들이 보실 때도 아마 생소하고 또 인상적이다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아담 때부터 오늘날까지의 시대를 조각으로 표현한 장면입니다. 디테일이 상당합니다. 아담과 하와 뱀 앞에서 선악과를 따먹으려 하는 모습이고요. 다음은 노아 때입니다. 방주를 타라고 외치는 노아의 모습이 여러분이 지금 목격을 하고 계신데요. 소리도 들리는 것 같지 않으신가요? 세 번째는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는 장면입니다. 다음은요, 모세 때입니다. 모세 때 홍해 바다를 가르는 장면을 눈으로 보고 계시고요. 그리고 다음은 예수님이 제자들과 만찬을 즐기는 모습입니다. 그림으로 그려도 어려운데 조각으로 표현하다니 이 만드신 분 누군지 몰라도 정말 금손이시네요. 이곳에서는 신천지 도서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천지창조, 요한 계시록의 실상, 계시록의 진상 이렇게 이루어졌다. 예수 그리스도의 행전 등등 다양한 책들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전시되어 있는 책들이 신천지 공식 도서고요. 읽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홍보관에 꼭 방문을 해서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네요. 다음은 신천지 예수교회 발전사입니다. 신천지 창립 날짜가 1984년 3월 14일이라고 딱 적혀 있네요. 와, 당시에 예배 드리는 모습 사진까지 있는데요. 지금하고는 정말 다르고 열악했던 것 같네요.
이렇게 초기에는 사람은 많은데 공간이 부족해서 산에서 예배도 드렸다고 합니다. 신천지 교회에 오기 전에 말씀을 배우는 시온 기독교 선교센터는 1990년 그리고 91년에 개원이 됐다고 적혀 있네요. 12지파는 1995년에 창설이 됐다고 해요. 자, 그리고 여기 보니까 짜잔! 하늘팟이 홍보관에 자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뭔가 저희가 온다고 해서 인위적으로 붙이신 것 같은 느낌은 저만의 느낌이길 바래요. 아니겠죠? 다음은 10만 수료식입니다. 2019년 정말 떠들썩했습니다. 1년에 10만 명이 한 교단에서 수료를 한 엄청난 일이 있었던 건데요. 이후에 2022년 또 2023년까지 포함해서 세 번의 10만 수료식을 신천지는 거행하게 됩니다. 네, 이곳에는 그동안 베일에 감춰 있었던 시온 기독교 센터에 대해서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수료에 대해서도 나와 있는데요. 신천지 말씀 교육과정이 설명이 되어 있네요. 신천지에서 감금해놓고 말씀 알려주는 거 아니냐고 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있는 걸로 아는데요. 여기 보시면 오순도순 모여서 공부하는 모습들 보이시죠? 입문과정부터 초등, 중등, 고등 교육 순서대로 있는데요. 특히 고등 과정에서는 요한계시록을 배운다고 적혀 있습니다. 다음은 수료식인데요. 수료생들에게 주는 상이 보이네요. 개근상도 있고 수료증도 있고요. 학사모와 함께 대학교 졸업 때 입어볼 만한 수료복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디자인 진짜 잘 나오지 않았나요? 수료복을 입고 수료하는 수료생들의 사진도 나와 있네요. 10만 수료식에 대해서도 섹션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세계 각국의 수료생들과 10만 수료식의 모습이 영상으로도 나오고 있고요. 다시 봐도 믿기지 않는 많은 수의 사람들이 수료를 했다는 게 저도 참 실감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옆에는 수료식 전경과 퍼포먼스를 촬영한 사진들이 있는데요. 두 번째 10만 수료식과 또 세 번째 10만 수료식에 대한 정보도 써져 있습니다. 당시 수료 소감문을 발표하신 국내와 해외 목회자분들의 소감문도 간략하게나마 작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전과 질서에 대해서도 보이는데요. 이번 수료식 때 안전 요원을 포함한 스태프가 무려 14,000명이나 모였다고 하네요. 확실히 사람이 많다 보니까 카드 섹션이나 문화 행사를 하는 것도 규모 있게 할 수가 있어서 압도적인 스케일이 있는 것 같습니다. 문화예술 공연에 대한 섹션도 마련되어 있네요. 사진하고 영상이 함께 있으니 정말 보기 좋더라고요. 이거는 현장에서 직접 가서 봐야 큰 감동을 느낄 수 있긴 한 것 같은데 한국에서 개최한 행사가 많다 보니까 한국의 문화가 담긴 공연 모습들 보이시죠? 이렇게 많은 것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각적인 자료가 많으니까 직접 방문해서 관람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곳에서는 전국 말씀대성회가 열렸던 서울 외 5개 도시의 현장 모습들도 볼 수 있었는데요.
전현직 목회자들만 약 2천여 명 이상이나 참석을 했고 총회장님의 강의를 들은 일부 목회자들은 MOU를 체결하기도 했다고 하죠. 관련된 정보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섹션에서는 말씀 안에서 하나 되는 전 세계 목회자들, MOU가 이루어진 국가들, 협약서 본문, 원본들까지도 직접 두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섹션으로 넘어가 볼게요. 신천지로 간판을 바꾸다. 해외에서 진행된 간판 교체 사례들과 소감들까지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최근에 해외에서 활발하게 그 수가 급격히 늘어나고 있는 신천지인 만큼 여러 이야기들이 계속 생겨나고 있으니까요. 하늘팟의 해외 MOU 컨텐츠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네, 여기는 신천지 자원봉사에 대해 소개하는 섹션입니다. 하늘팟에서도 신천지 자원봉사, 신자봉에 대해서 자주 다뤘던 게 생각이 나는데요. 찾아가는 건강닥터, 벽화를 그리는 담벼락 이야기, 나라사랑, 평화 나눔 봉사들을 하고 있는 모습들입니다. 그리고 반려식물을 키우고 나누는 다다익선, 환경 캠페인 자연아 푸르자, 장애와 비장애의 벽을 허무는 새끼 손가락, 그리고 어깨 동무까지 다양한 봉사를 하고 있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네요. 헌혈 또한 빼놓을 수 없죠. 최근 헌혈 기네스 신기록을 세운 청년 비영리 단체 위아원의 활약상까지 홍보관에서 모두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네, 신천지교회 빌립지파 홍보관 관련해서 여러분들 궁금해하실 만한 점들 몇 가지만 제가 질문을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홍보관의 위치입니다. 네, 제가 방문한 홍보관은 강원도 원주시 우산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바로 옆에는 신천지 원주교회 성전이 있어서 쉽게 찾아오실 수 있습니다. 홍보관의 운영 기간이나 운영 시간은 어떻게 될까? 월, 화, 목, 금, 오전, 오후, 저녁 이렇게 시간을 나누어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 때나 와서 볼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잘 확인해 보시고 오셔야겠네요. 토요일인 경우 오전만 운영을 하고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어떻게 방문을 신청할 수 있는가? 신천지교회 성도님들 같은 경우는 각 교회를 통해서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내가 신천지 교회에 다니고 있지 않다 하시는 청취자분들은 주변에 있는 각 신천지 교회를 통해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원주 지역민들은 홍보관으로 직접 방문하셔도 됩니다. 전주나 광주, 부산 등 신천지 각 교회에서 크고 작은 홍보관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하니까요. 제일 빠른 방법, 주변에 있는 신천지 교회 성도님이 있다면 물어보세요. 마지막으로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질문입니다. 과연 포교 목적의 홍보관인가요?
홍보관을 구경한 후 신천지교회 말씀을 듣는 신청서를 작성해야 하는가 궁금하실 텐데요. 홍보 목적의 홍보관이 맞고요. 관람하신 후에 신천지 교회 관련해서 궁금하신 게 있다면 문의를 하실 수도 있고요. 물론 또 말씀을 듣고 싶으신 분들은 따로 신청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홍보관은 홍보 목적으로 신천지교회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의문점과 또 궁금증을 해소하기 위해 마련된 곳이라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하늘팟이 처음으로 브이로그 특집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생각보다 구상할 때와 달리 실현하는 과정이 쉽지는 않았습니다만 여러분들이 좋아요와 댓글을 많이 남겨주시면 저희가 정말 힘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브이로그 댓글 반응을 좀 보고요. 더 시도를 할지 말지 결정을 하게 될 것 같은데 또 괜찮은 곳이 있다면 한 번 더 나들이 좀 다녀오면 <laughs> 좋을 것 같네요. 저희는 또 다음에 더 알찬 순서로 찾아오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